자, 농업 식품 분야의 생명기술 보도록 할게요. 자, 농업 식품 분야의 생명기술은 크게 유전자 변형 농산물하고 변형 동물, 그리고 발효식품 세 가지로 볼 수가 있어요. 유전자 변형 농산물은 우리가 이제 이거를 GMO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래서 유전자를 변형시켜서 새로운 특성을 가진 농산물을 만들어요. 예를 들어서 옥수수가 있다. 자, 옥수수는 우리가 생산을 했을 때 병충해도 잘 입지 않고, 우리가 이 옥수수를 키울 때 잡초를 죽이기 위해서 제초제를 뿌릴 건데 이 제초제에 대한 피해를 입지 않고, 그래서 무럭무럭 잘 자랄 수 있으면서 대량 생산할 수 있게끔 키우고 싶어요. 자, 그럴 때 이 옥수수의 유전자를 조작해서 제초제에도 강하고 병충해에도 잘 입지 않는 옥수수 유전자를 만들어서 요거를 키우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제 GMO가 되는 거죠. 자, 그렇게 됐을 때 우리는 문제가 발생을 해요. 왜냐하면은 자, 이 GMO라는 농산물을 우리가 장기간 섭취했을 때 우리 신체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는 아직 검증이 되지 않았고, 더불어서 자, 이러한 유전 형질, 이런 유전자를 조작한 유전 형질이 얘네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게 생태계에 전이가 돼 옮겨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해충들도 슈퍼 해충이 되고 잡초들도 슈퍼 잡초가 돼서 이제는 더 독한 제초제를 뿌려도 죽지 않는, 그래서 악순환의 연결고리가 생길 수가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GMO를 자제하자라는 얘기가 이제 나오는 건데, GMO가 이제 처음 만들어졌을 때는 뭐 세계 식량난도 해소할 수가 있고 저장성도 높일 수 있고 대량 생산 가능해서 뭐 가격적인 면에서도 좋다라는 얘기가 많이 나왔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유전자 변형 동물을 보도록 할게요. 생명기술을 이용해서 태어난 새로운 특성의 동물이에요. 그래서 육질 크기를 이제 개선한 가축. 그래서 뭐 가축의 크기를 더 크게, 한 1.5배 더 크게. 여기에 이제 유전자 변형 어류 같은 경우에는 물고기를 한 2배 이상의 몸집으로 키워서 만들 수 있게. 그러면 이제 인간이 더 많은 양의 고기, 살코기를 얻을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유전자 변형 동물에 속해요. 더불어서 유용한 물질을 생산하는 가축이라는 거는 뭐냐면은 염소가 염소 젖을 짜는데 그 젖에는 락토페린이라고 우리 몸속에 특히 이제 모유 수유할 때 나오는 아주 좋은 영양가 있는 것들이 들어있는 염소 젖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애들을 계속 복제해서 그런 락토페린이 들은 젖을 이제 확보를 하는 거지. 자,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유전자 변형 동물에 속하고요. 자, 발효식품은 유산균, 효모 등의 미생물을 이용해서 김치된장, 젓갈, 버터, 그리고 빵, 술 등의 발효식품을 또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